오늘. 어제는 이미 과거 속에 묻혀 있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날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날은 바로 오늘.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날은 오늘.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날은 오늘뿐. 오늘을 사랑하십시오. 오늘의 정성을 쏟으십시오. 오늘 만나는 사람을 따뜻하게 대하십시오. 오늘은 영원 속의 오늘. 오늘처럼 중요한 날은 없습니다. 오늘을 사랑하십시오. 어제는 미련을 버리십시오. 오지도 않은 내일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은 오늘의 연속입니다. 오늘이 30번 모여 한 달이 되고, 오늘이 365번 모여 1년이 되고, 오늘이 46,500번 모여 일생이 됩니다. 당신이 있어 고맙습니다.